중세 미스터리 소설 장미의 이름과 미래 디스토피아 영화 이퀼리브리엄. 얼핏 보면 전혀 다른 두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장미의 이름은 지식이 곧 권력이었던 십사 세기 수도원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수도원의 의문의 죽음이 드리우자 날카로운 통찰력을 지닌 프란체스코회 수사 윌리엄이 조사를 위해 도착합니다. 그는 수도원의 거대한 도서관과 숨겨진 책을 둘러싼 음모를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이퀼리브리엄은 감정이 불법인 미래 사회를 배경으로 합니다. 끔찍한 전쟁 이후 사회는 감정이 모든 갈등의 근원이라고 믿게 됩니다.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모든 사람들은 감정을 억제하는 프로지움이라는 약을 복용합니다. 두 이야기 모두 정보의 통제와 그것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다룹니다. 장미의 이름에서 지식의 상징인 수도원의 도서관은 권력투쟁의 장이 됩니다. 미스터리의 핵심에 있는 책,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은 웃음의 힘을 논하기 때문에 위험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권력자들은 이 지식이 자신들의 권위를 약화시킬까 두려워합니다. 마찬가지로 이퀼리브리엄은 감정 표현이 억압된 세상을 묘사합니다. 지배체제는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안정을 유지하고 더 이상의 갈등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두 이야기 모두 지식과 감정의 억압이 초래하는 파괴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장미의 이름에서 통제에 대한 추구는 폭력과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학문과 신앙의 장소여야 할 수도원은 공포와 의심의 장소가 됩니다. 개인의 목소리는 억압되고 진실 추구는 방해받습니다. 이퀼리브리엄은 더욱 암울한 미래를 그립니다. 감정의 억압은 메마르고 생명력 없는 사회를 만들어냅니다. 감정 없이 사람들은 단지 껍데기에 불과하며 인간 존재의 풍요로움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술, 음악, 그리고 사랑은 모두 질서라는 이름 아래 희생됩니다. 두 이야기의 주인공 장미의 이름의 윌리엄과 이퀼리브리엄의 존 프레스턴은 이러한 억압적인 시스템에 저항하는 인물입니다. 윌리엄은 지식과 정의에 대한 갈증으로 수도원의 권위에 도전합니다. 그는 위험하더라도 이성의 힘과 진실 추구의 중요성을 믿습니다. 마치 조선시대 사상의 자유를 억압받던 선비들처럼 말이죠. 장미의 이름과 이퀼리브리엄의 주제는 현대 사회의 문제와 깊이 공명합니다. 정보 과잉 시대에 우리는 끊임없이 뉴스와 의견에 노출됩니다. 정보를 걸러내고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는 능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수도원의 수도사들처럼 우리는 이야기를 통제하고 지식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려는 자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퀼리브리엄에서 감정 억압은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Unchecked 감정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감정을 완전히 억누르는 것은 우리의 인간성을 앗아갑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순응하라는 압력은 개성과 창의성을 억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정 표현과 존중하는 대화 사이의 균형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마치 한국 사회에서 눈치를 보는 문화처럼 지나친 순응은 개인의 자유로운 표현을 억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검열의 위험성과 비판적 사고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권위의 의문을 제기하고 독단적인 사상에 도전하며 우리를 둘러싼 세상에 대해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도록 촉구합니다. 장미의 이름과 이퀼리브리엄은 서로 다른 이야기이지만 지식, 감정, 그리고 인간의 자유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발전과 성취는 지성과 감정을 모두 포용할 때 비로소 이루어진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질문하고 탐구하고 느끼면서 우리는 인간으로서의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지식 추구와 감정 표현의 자유가 인간이 된다는 것의 본질적인 측면임을 강력하게 상기시켜 줍니다. 단순한 답변의 유혹에 저항하고 인간 경험의 복잡성을 받아들이도록 격려합니다. 잘못된 정보, 양극화, 사회적 통제와 씨름하는 세상에서 이 이야기들의 교훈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지적 호기심, 감성 지능, 그리고 개인의 표현을 옹호함으로써 우리는 지식이 공유되고 감정이 존중받으며 자유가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수 있습니다. 마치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여 지식의 대중화를 이끌었듯이 우리도 지식과 감정의 자유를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